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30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하루 이틀 만에 정말 추워졌습니다. 코인 시장 또한 혹독한 겨울을 지나고 있습니다. 반드시 겨울이 지나가면 봄이 올 수밖에 없겠죠. 100% 팩트입니다. 그리고 100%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100이라는 말을 참 자주 쓰네요. 그만큼 이 시장에 대한 확실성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가격이 2290만원 내려와서 반등에 나오고 있고요. 그 박스권에서 현재 바닥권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급감해 있고요. 사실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중앙은행이 수도꼭지를 잠갔기 때문에 코인 시장, 주식시장, 채권시장, 그리고 자산시장, 부동산시장, 실물경제의 자금이 씨가 말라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급등 또한 첫 번째 연준이 수도꼭지를 풀어야 돼요. 그 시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 다음번 사이클, 그 연장선에서 큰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항상 그리는 지도를 따라 우직하게 항해를 지속해 나갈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XRP의 가격은 545원. 자, 비트코인과 비슷한 흐름이죠. 현재 같이 움직이지만 어느 기준점에 가면 CBDC의 전세계 은행의 상용화, 종이돈에 대한 종식, 그리고 XRP가 금융기관의 실사용사례가 꽂히게 되면서 확장되게 될 때 매크로와 다른 흐름을 보이게 되면서 모든 코인 중에서 가장 끝판왕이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비트코인 기준점으로 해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항상 중요시하는 큰 그림. 자, 비트코인 기준으로 해서 전체 crypto 시장의 시가총액을 언급드리죠. 왜 비트코인이 현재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의 비중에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며 앞으로는 다른 흐름을 보이겠죠. 큰 흐름에 있어서 XRP의 비중이 얼마나 커질지, 더불어서 다른 RT의 비중과 함께 보셔야 된다는 부분, 현재는 비트코인을 기준점으로 언급을 드리며, 자, 볼게요. 2600만 원을 찍고 500만 원 중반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8200, 현재 2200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런데 시계추를 과거로 돌려보시게 되면 지금 50만 원대가 있었고요. 100만 원대가 있었죠. 결국은 고점을 계속해서 올려왔습니다. 시간차를 두고 현재 2600을 찍고 500만 원 중반대를 왔다가 코로나 락다운 때 그러면서 다시 한번 8천만 원, 8200만 원, 그러면서 2200만 원이라는 거죠. 우리가 뭘 유추해 볼 수 있냐? 요 기준점에서 내려가지만 다음 고점 사이클을 예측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2600 그리고 300만 원대, 500만 원 중반대, 8200대. 자, 여기서 다음 고점이 어딜까요? 제 기준점에선 2억 이상입니다.
8200에서 2억 이상 최소. 자, 비트코인이 2억 이상, 지금 가치부터 2억 이상, 자, 10배 정도 되겠죠. 여기가 비트코인이 시가총액이 10배 이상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라고 한다면 타 alt들은 가격이 어디에 가 있을까요? 자, 먼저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면 현재 가격은 27,230원. 자, 20만원 고점을 찍고 현재 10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거의 대부분의 타 알트코인들이 10분의 1에서 20분의 1 토막이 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요. 다음 사이클에선 전고점 돌파를 나와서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전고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에서는요. 시가총액이 막대하게 커지기 때문에, 그리고 소송이 종료가 되고 연준의 사이클의 매크로가 지나가며 연준의 다음번 수도꼭지가 풀릴 때 따라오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으로 해서 기준점으로 따라오는 막대한 금융자금의 엄청난 자금에 대한 투입, 요 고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분명히 언급을 드려요. 다음 사이클에서 자, 전고점 돌파는 당연한 부분. 그 다음 파일코인 또한 10분의 1에서 20분의 1 토막이 나 있습니다. 이게 현 상황이에요. 알트코인 각 섹터별 1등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디센트럴랜드 마나 548원, 얘도 한 7,000원 이상부터 548원, 한 12분의 1 토막, 10분의 1에서 20분의 1 토막 기준이에요. 모든 알트코인들이. 자, 확인해 보시죠. 그다음 에이다, 얘 또한 엄청나게 박살 나 있습니다. 427원 보이시죠? 아예 박살이 나 있다. 중요한 건 다음 사이클은 전고점 돌파이다. 1차 목표가입니다. 전량 매도는 없어요. 50% 기준점. 자, 그 다음 네오 마찬가지죠. 25만원, 그 다음 20만원 부근에서 현재 9,310원. 얘는 20분의 1도 더 나 있습니다. 네오 중국 1등 코인. 더불어 지캐시 세계 1등의 영지식 증명의 대표적인 부분이죠. 제로놀리지 투명과 방패. 모든 CBDC에 바로 개인정보 보호와 익명성 규율이 도입되는 대표적인 기술. 그들이 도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캐시 2000에서 지금 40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10에서 20분의 1은 기본적이다. 자, 이 부분 눈으로 한 번씩 우리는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XRP. XRP는 사실 올라간 게 없죠. 그쵸? 이때 한번 찍고 그리고 이때 소송으로 눌리고 나서 이 가격대에 있다는 거죠. 우리는 올라간 게 없다. 제가 계속 언급을 드려요. 모든 코인의 중심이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진정한 끝판왕이자 주인공이자 대미를 장식하게 될 겁니다. 인프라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전세계 송금 비용을 기업의 비용을 40% 이상 혁신시키며 더불어 ODL 볼륨이 분기 대비 무려 800% 언급이 되고 있고요. 인프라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눈을 가리고 있죠. SEC와의 소송으로 인해서 의도적으로 시간을 끌고 있다. 아직 종이화폐가 버티고 있습니다. 그나마 끝나가는데 아직은 버티고 있죠. 스위프트 2.0 메시지 시스템을 실제 messaging에서 자산이 이동하는 방식으로 바꾸게 되는 바로 리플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전세계 블록체인을 중앙은행들의 회계 작물을 묶어버린다는 거죠. 전체 crypto의 총 시가총액 폭발적으로 줄어 있습니다. 현재는 비트코인의 차지하는 비중이 비트코인 dominance 순에서 막대하지만 추후 알트코인의 시가총액 비중이 커지리라 예상되는 부분이에요. 더불어서 이제 코인 시장은 응애하고 걸음마를 떼었다. 왜? 미국의 빅테크 하나만도 미치지 못한다. 이제 응애했다. 이 시장에 대한 시장 전체 파이의 규모는 100배를 넘어서 200배를 넘어서 계속해서 성장을 지속해 나간다. 왜? 전 세계 주식시장의 다음 중심은 바로 crypto 시장으로 이미 역사가 쓰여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이기 때문에, 왜? 그들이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가상자산 전체 crypto 시장의 시가총액은요, 주식시장의 시가총액, 채권시장의 시가총액에 비하면 그냥 애기입니다. 응애하고 이제 태어났어요. 걸음마도 안 뗐습니다. 현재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의 시가총액, 부동산 시장의 시가총액에 비하면 그냥 애기입니다. 애기. 그래서 이 사실을 확신하신다면 가슴 떨리시는 마음으로 평단가를 낮추시면서 지금 코인 개수가 한 개의 개수가 가질 파괴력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지금의 100만 원은 다음 사이클, 즉 앞으로 한 2년에서 3년 기준일 것 같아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2억 플러스 알파라고 했죠? 2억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지금의 100만 원은 최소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다가온다. 잊지 마셔라. 다음 사이클에서 바로 코인 개수가 가질 파괴력에 대해서. 더불어 전세계 중앙은행은 CBDC를 100% 사용합니다. 100% 도입을 한다. 시차만 발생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다가올 수밖에 없다. 브라질 중앙은행 총재 스테이블 코인 CBDC 위한 앱을 개발 중이다.
자, 남미 브라질 중앙은행 총재가 2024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인 CBDC에 대한 개념을 공개했다. 자, 그는 브라질 중앙은행 CBDC 개발 컨셉트를 열린 금융이라고 밝히면서 CBDC와 전통 금융의 통합을 골자로 한다. 고객이 스테이블 코인과 CBDC를 보유하도록 돕는 애플리케이션도 개발하고 있다. 보안과 교육 또한 필요하겠죠. 리플의 Inside Article에 바로 언급이 되었던 보안과 교육, 그리고 소매용 라탐 기본적으로 확장해 나갈 수밖에 없고요. 이미 오래전부터 리플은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서 가치의 인터넷이죠. 얘네를 통해서 이미 남미에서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가 되고 있었습니다. 여러 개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이 앱 하나만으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될 것. 자, 네토 총재가 오는 2024년 브라질 중앙은행 총재가 CBDC를 발행하기를 희망한다. 남미의 심장인 브라질에서 따라오는 프랑스 룩셈부르크 CBDC 활용 1억 유로 채권 발행을 완료하였다. CBDC를 활용해서 1억 유로의 채권 발행 완료. 프랑스와 룩셈부르크가 CBDC를 이용해서 1억 유로 규모의 채권 발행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코인데스크가 전했다. 프랑스 중앙은행 재무 안정성 및 운영 총괄은 이번 테스트로 잘 설계된 CBDC가 유럽 내 토큰화된 금융자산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확인했다. 자, 프랑스의 CBDC는요, 사실 이미 오래전부터 자, CPA 호주 회계사 협회, 여기서 리플은 CBDC 모델로 적합하다. 프랑스 중앙은행도 리플을 검토 중이다. 자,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호주 공인회계사 회가 바로 CPA 최근 CBDC 비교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프랑스 중앙은행이 디지털 유로 발행을 위한 플랫폼으로 리플을 사용을 검토하고 있다. 이 부분 또한 2021년 3월 달에 이미 오래전부터 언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2020년 6월 11일 스위스와 프랑스 중앙은행이 암호화폐 시험에 참여했지만 리플 원장 기술을 사용합니까? 스위스와 프랑스 중앙은행은 액센추어를 포함한 민간기업 컨소시엄과 함께 국경 간 결제를 위해 중앙은행 CBDC를 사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이미 전 세계에 인프라가 깔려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시기만 기다리면 될 뿐이에요. 소송으로 인해서 눈이 가려있고 세상 사람들에게 리또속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보석은 계속해서 인프라가 깔려나가고 있다. 리플은 중앙은행에서 사용할 개인 원장을 구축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프랑스 중앙은행이 디지털 통화의 원창으로 리플을 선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기술 발전을 따라잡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스위스 국립은행은 도매 CBDC로 토큰화된 자산의 정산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국경 간 맥락으로 확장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스위스와 프랑스를 구분하는 산의 이름을 따서 프로젝트 주라로 명명되었습니다. 유로 도매 CBDC에 대한 프랑스 디지털 금융 상품의 교환과 결제 대 지불 결제 메커니즘에서 스위스 프랑에 대한 유로 CBDC의 교환이 포함된다고 은행은 말했습니다. 리플은 은행은 이러한 통화의 국경 간 지불 및 결제가 분산 원장을 통해 처리할 수 있을지 여부를 테스트하려고 합니다. 리플은 오래전에 이 작업을 시작했으며 이미 여러한 종류의 지불 및 결제 메커니즘을 처리할 수 있는 기술과 원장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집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이미 시스템은 확장되어 나가고 있고 밑그림은 그려져 가고 있습니다. 자, 호주에서 디지털 자산 규제 도입 시에 연간 400억 달러의 GDP 확대. 400억 달러면은 대략 한 원화 기준으로 해서 대략 50조가 넘어가는 돈 같아요. 현재 기준, 환율 기준 50조가 넘어가는 돈. GDP 확대. 자, 연간 최대 400억 달러 규모의 GDP가 늘어날 수 있다고 전했다. 이번 보고서는 액센추어가 작성했다. 액센추어, 리플과 무관하지 않은 암호화폐, 스테이블코인, CBDC 등 디지털 자산이 2030년까지 리테일 결제 비용을 80% 절감할 수 있으며 납세 자동화를 통해 호주 기업이 연간 총 2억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 추산했다. 무려 2억 시간. 환산 기준이 안 되네요. 총 2억 시간. 또한 소비자가 국가 간 결제에 디지털 자산을 사용하면 연간 27억 달러, 1인당으로 107달러를 절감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이 세상은 다가오고 있고요. 인도 중앙은행에서 내달 4개 도시에서 소매용 CBDC 파일럿을 시작한다. 이미 인도 CBDC는 리플과 깊은 연관이 있다. 끊임없이 방송에서 언급을 해왔습니다. 인도 중앙은행이 내달 CBDC 파일럿을 시작할 것으로 나타났다. 다음 달 4개 도시에서 디지털 루피 파일럿을 시작할 예정이다. 4개 도시는 뭄바이, 뉴델리, 벵갈루루, 부바네스와르다. 이 4개 도시에서 CBDC 소매용 파일럿이 시작된다. 인도는 도매용과 소매를 같이 진행하고 있죠. RBI, 인도 중앙은행은 리테일 전용 디지털 루피 파일럿 프로그램 출시의 막바지 단계에 있으며 시범 운영을 위해 복수의 현지 은행이 참여할 예정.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중앙은행 또한 소매, 국가 간 결제 등 CBDC 활용성 검토한다. 이미 예전부터 우크라이나 또한 CBDC를 준비하고 있었죠. 우크라이나 중앙은행이 CBDC 활용성에 대한 검토를 진행할 전망이다. CBDC 디지털 흐리우냐의 활용성에 대한 여러가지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 세 가지. 소매 결제, 암호화폐 관련 운영에 쓰이는 화폐, 국가 간 결제용 화폐, 도매 소매, 이 세 가지 시스템에 대해서 함께 준비 중이다. 리플은 내년에 기하급수적 성장이 예상됨에 따라 서비스 개선에 집중했습니다. 이게 핵심인 말인 것 같아요. 11월 18일 날짜이지만 중요한 건 기하급수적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이, 인프라가, ODL이, 리플 네트워크가 참여한다는 거거든요. 리플 네트워크가 뭐죠? X Current, X Rapid ODL이죠. 그리고 XVIA 통합되었죠. 이 세 가지, 즉 리플 네트워크라 그래서 블록체인 네트워크, 즉 금융기관들이 참여하는 전산망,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다 참여하고 있죠. 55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고요. 200여 개 국가 중에서, 그리고 전 세계 수만 개 금융기관 중에서 이제 수백 개를 넘어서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은행, 송금기업, 기타 금융기관들과 함께 확장을 지속적으로 한다는 거죠. 왜? 스위프트 messaging 시스템에서 여기에 바로 자산이 이동하게 되는 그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리플과 XRP에 투자하고 있는 바로 진짜 이유입니다. 자, 리플 수요일에서 언급됐던 내용이고요. ODL 플랫폼은 이미 통화시장의 90%를 차지하는 40개 지불시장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내년에 엄청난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CBDC 시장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리플 네트워크 및 ODL에 대해서도 논의했지만 ODL 플랫폼은 이미 통화시장의 90%를 차지하는 등 40개 지불시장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내년에 엄청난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전 세계 어디든 라탐, 그리고 6대륙, 영국, 아랍에미리트, 호주, 아르헨티나, 브라질, 이스라엘, 벨기에, 싱가포르 거의 모든 주요 국가에 존재합니다. 펀더멘탈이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는데 소송으로 인해서 눌려있다. 눈을 가리고 있다. 이 부분을 checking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임스 K 필란이 리플 소송 약식 재판 브리핑을 제출해서 12월 2일 최종 마감을 전망한다. 자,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 소송 양 당사자 간의 약식 판결 신청 브리핑 제출 기한을 11월 30일까지다. 이후 제출된 자료에 대한 양측의 수정 및 답변을 취합하며 최종 마감일인 12월 5일이다. 하지만 현재까지 모든 수정 답변 제출은 마감 기한 이전에 제출됐다는 점을 감안할 때 12월 2일 양측의 자료 제출이 완료될 것.
자, 이 부분 소송에 대한 부분. 내년도 상반기, 하반기 기준점이지 않을까 어느 정도 예측이 되고 있어요. 현재. 물론 시계추가 좀 빨리 당겨져 오면서 끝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소송에 대한 명확성, 매크로에 대한 인지, 블록체인에 대한 방향성, 이 부분에 대해서 시계추를 우리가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고, 제가 아까 언급을 드렸죠. 지금 한 개의 코인 개수가 가지는 파괴력에 대해서 그거를 확신할 수 있다면 지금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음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코인베이스 지갑에서 비케, 이더리움 클래식, XRP 등 지원 종료한다. 12월 5일 종료 이후엔 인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지갑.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요. 비케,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스텔라와 관련된 토큰을 더 이상 지원하지 않는다. 코인베이스 지갑에서. 그래서 코인베이스 기존 토시 월렛을 코인베이스 월렛으로 바꾸며 서비스를 확대 출시했다. 암호화폐 거래소와는 다른 지갑 서비스이다. 그러나 인출은 가능하다. 그런 부분이고요. 저는 그냥 이떠한 부분을 그냥 참고만 합니다. 현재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디지털 커런시 그룹, 제네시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많이 언급이 되고 있죠. 더불어 코인데스크, 오늘 매물을 누가 인수하려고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면 모기업 위기에 코인데스크 인수전 3억 달러 제안하였다. 코인데스크가 3억 달러 상당의 인수 제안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소식통, 익명의 소식통을 통해 사모펀드, 패밀리 오피스, 기타 등 헤지펀드 등이 코인데스크 인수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약 3억 달러의 인수 제안을 받은 상태라고 전했다. 이런 분위기라는 거죠. 현재 시장 분위기가. 그런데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바로 주인장인 마스터카드가 암호화폐 등 웹3 분야 상표를 출원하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 결제기업 마스터카드가 암호화폐를 포함한 웹3 분야의 상표를 출원하는 것으로 나타나 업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출원 항목에는 암호화폐 transaction 모니터링 소프트웨어, 암호화폐 정보 제공, 위험자산 서비스 등이 포함됐다. 이미 인프라는 계속해서 깔려나가고 있다. 무언가 헷갈리죠? 그렇지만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는 부분. 더불어서 따라오는 비트코인 매도세가 늘고 있다. 계속해서 엇박자는 그런 소식통을 보내내면서 대중의 인식을 헷갈리게 만든다는 부분이죠. 미국 마이애미 시장 여전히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고 있다. 계속되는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고 있다. 어제도 암호화폐를 조금 샀다. 자, 이 부분 우리가 인지해야 될 부분이고요.
자, 한국에서는 자본시장연구원 가상시장 과세에 앞서서 제도 정비가 우선이다. 대한민국 세금 도입에 앞서서 제도를 먼저 갖춰야죠. 그쵸? 아무것도 규격과 시스템이 정해져 있는데 세금만 걷는다? 시장을 부셔버리는 거겠죠. 그리고 자본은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도를 먼저 맞춰야 되겠죠. 그 소송의 중심이 되는 건, 그 제도의 중심이 되는 건 뭐다? 전 세계 제도의 중심이 되는 리플과 XRP의 소송, 바로 리플 테스트로 이제는 명명되겠죠. 그 여러분들의 한 역사의 중심에 있는 그 리플과 XRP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독일 11월 물가 상승률 10%로 소폭 완화. ECB 내달 15일 빅 스텝 전망한다. 3개월 연속 10%대를 유지했으나 전달보다는 상승세가 완화됐다. 10%대. 자, 물가 완화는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10%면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물가 상승률이다. 현재 유럽이 빅 스텝을 받아낼 정도로 경제 펀덜이 튼튼할까요? 과연 빅 스텝을 진행하면서 실물경제가 빠그러지면서 통화가치가 박살나게 되면서 금융경제와 실물경제가 빠그러질 때 따라오는 시장의 노이즈는 크겠죠. 따라오는 가상경제와 그리고 코인에 대한 부분과 CBDC의 도입은 앞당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원유에 대한 감산, 이 세 가지로 물가를 끌어올려서 경제 파이를 축소를 시키고요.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의 모든 부분의 연장선입니다. 즉, 리플과 XRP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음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